거기 복도에 계신 미스터 리, 혹시 당신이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까? 한국인은 수학 잘한다던데 안 그런가요? 미국 고등학교 4교시 미적분 시간. 수업에 지친 학생들 앞에서 백발의 한국인 청소부가 조롱 섞인 눈초리로 호출당했습니다. 칠판 앞에서 공개적으로 모욕당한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분필 하나로 교실 전체의 분위기를 뒤집을 줄 말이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닙니다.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직함이 아닌 태도라는 것을 보여준 한 한국인의 진심 어린 교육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인종과 직업의 편견을 넘어선 진짜 교육의 시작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뜨겁고도 조용했던 여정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인 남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정호입니다. 한국 나이로 65, 이곳 미국 오하이오 주 리버데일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살고 있죠. 아들 내외가 여기서 터를 잡고 살고 있는데 3년 전 귀한 손주 녀석이 태어나면서 아내와 함께 건너왔습니다. 평생을 한국에서 고등학교 수학교사로 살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이제 좀 여유를 즐기나 싶었는데 타향살이하는 아들내가 눈에 밟혀서요. 아내는 국어교사였는데 저와 함께 평생을 교단에 섰었죠. 둘 다 아이들 가르치는 일이라면 이골이 난 사람들입니다. 손주 보는 낙은 참 크지만 솔직히 매일 집에만 있으려니 영 좀이 쑤시더라고요. 몸이 근질거린다고 할까요? 그래서 아들네 부담도 덜어줄 겸 또 제 용돈벌이도 할 겸 해서 동네 워싱턴 고등학교에서 시간제 관리인, 그러니까 청소 일을 시작한 지 이제 반년이 좀 넘어가네요. 제 푸른색 작업복 가슴팍에는 제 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학생들도 선생님들도 저를 그냥 미스터 리라고 부르죠. 매일 아침 복도를 쓸고 닦고 화장실 청소를 하고 쓰레기통을 비우는 게 제 주된 일과입니다. 한국에서의 교사 생활과는 참 많이 다른 일이지만 땀 흘려 일하는 건 어디서든 정직한 거니까요. 그저 묵묵히 제 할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평범한 일상에 불편한 그림자를 드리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적분을 가르치는 해리스 선생이었어요. 좀 까칠하고 냉소적인 유머를 즐기는 분인데 유독 저를 탐탁지 않게 여기는 눈치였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쳐도 못 본 척하거나 제가 청소하는 모습을 보며 혀를 차는 듯한 표정을 짓기도 했죠. 그의 눈에는 제가 그저 말없이 청소나 하는 동양인 늙은이 정도로 보이는 듯했습니다. 영어도 서툴고 그저 굳은 일이나 하는 저를 존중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의 무시는 단순히 못 본 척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제가 그의 교실 근처에서 쓰레기통을 비우고 있을 때였는데 그가 지나가며 툭 던지듯 말했죠.
허허, 미스터 리. 매일 똑같은 일만 하니 지겹지도 않으시오? 뭐, 단순한 일이 적성에 맞는 사람도 있겠지. 그의 말에는 숨길 수 없는 경멸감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대꾸하지 않고 조용히 제 일을 계속했지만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다른 날은 제가 교실 복도 창문을 닫고 있을 때였습니다. 교실 안에서 수업하던 해리스 선생이 창가로 다가와 학생들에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저렇게 창문이나 닦는 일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명백히 저를 가리키며 하는 말이었죠. 몇몇 학생이 창밖에 저를 힐끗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지만 차마 그 자리에서 항의할 수는 없었습니다. 괜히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았고 영어가 능숙하지 못한 탓도 있었죠. 그런 식의 크고 작은 무례함과 무시가 쌓여가면서 저는 해리스 선생이 있는 곳 근처에서 일하는 것이 점점 더 불편해졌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제게 맡겨진 책임이 있으니 저는 그저 묵묵히 제 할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게 그동안 쌓였던 모든 모멸감과 억눌렸던 교사로서의 자존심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날도 4교시 미적분 시간이었죠. 늘 그렇듯 해리스 선생의 교실 밖 복도에서 바닥을 닦고 있었습니다. 저를 향한 그의 평소 태도를 알기에 그의 교실 근처는 되도록 피하고 싶었지만 청소구역이라 어쩔 수 없었죠. 교실 안은 특유의 지루함과 나른함으로 가득 차 있었죠. 칠판보다는 시계를 더 자주 쳐다보는 아이들의 눈빛, 분필 가루와 운동화 냄새가 섞인 공기, 그런데 갑자기 교실 안에서 제 이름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해리스 선생이었습니다. 그는 칠판에 적힌 어려운 문제를 풀지 못해 끙끙대는 학생들을 보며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죠. 그러다 복도에 있는 저를 발견하곤 기다렸다는 듯이 비꼬는 듯한 웃음을 지으며 외쳤습니다. 이제껏 저를 무시하던 태도에 정점을 찍는 순간이었죠. 거기 복도에 계신 미스터 리, 혹시 당신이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까? 한국은 수학을 잘한다던데 안 그런가요? 마치 퀴즈쇼 진행자처럼 칠판을 툭툭 치며 말하는데 목소리에 섞인 조롱기가 역력했습니다. 그의 평소 태도를 알던 몇몇 아이들이 킥킥거렸지만 대부분은 불편한 침묵 속에서 제 반응을 살피더군요. 그동안 쌓인 무시와 모멸감이 순간 울컥 치밀어 올랐습니다. 망설였지만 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의 무례함의 본때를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 평생 수학을 가르쳤던 사람으로서 자존심도 상했죠. 저는 조용히 걸레를 내려놓고 교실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교실 문턱을 넘는 순간 수십 개의 시선이 제게 와 닿는 것이 느껴졌어요. 와, 진짜 들어오신다. 아이들의 속삭임이 들렸어요. 저는 칠판 앞으로 다가가 해리스 선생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문제를 좀 봐도 괜찮겠습니까?
그는 여전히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분필을 건넸습니다. 물론이죠, 미스터 리. 어디 한번 해보시죠. 그 눈빛은 마치 어디 한번 망신당해 보시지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분필을 받아든 순간 교실 안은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숨소리조차 크게 들릴 정도였죠. 칠판에는 연쇄 법칙 문제가 적혀 있었어요. 한국에서 아이들에게 수없이 설명했던 내용이었죠. 잠시 숨을 고르고 저는 마치 오래된 자전거에 다시 오르듯 자연스럽게 풀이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분필이 칠판에 닿는 소리만이 정적을 갈랐습니다. 자, 봅시다. 이 문제는 연쇄 법칙을 적용해야 합니다. 먼저 안쪽 함수를 u라고 치환해 봅시다. 그러면 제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십 년간 교단에서 다져진 차분함이 묻어나왔죠. 각 단계를 끊어가며 왜 그렇게 풀어야 하는지, 어떤 개념이 적용되는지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서랍 속에서 잊고 있던 보물을 꺼내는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하던 방식 그대로였어요. 아이들의 눈빛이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지루함 대신 호기심과 놀라움, 그리고 집중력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었죠. 맨 앞줄에 앉은 학생과는 눈이 마주쳤는데 그 아이는 살짝 고개를 끄덕여 주었습니다. 풀이를 마치고, 물론 다른 접근 방식도 있습니다만 이게 가장 기본적인 풀이 방법입니다. 라고 덧붙인 뒤 분필을 내려놓고 조용히 교실 밖으로 나왔습니다. 돌아 나오면서 보니 해리스 선생은 여전히 팔짱을 낀 채 굳은 표정으로 칠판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와, 대박, 진짜 다 풀었어. 설명 완전 깔끔한데? 선생님보다 나은 듯. 등 뒤로 아이들의 웅성거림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복도로 나와 다시 걸레를 잡았지만 심장이 조금 빠르게 뛰는 걸 느꼈습니다. 잊고 지냈던 열정이 다시 타오르는 듯한 아주 오랜만에 느껴보는 뜨거운 감정이었습니다. 그 일은 생각보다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누군가 몰래 영상을 찍었는데 학생들 SNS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갔기 때문이죠. 저는 폴더폰을 쓰는 구식 사람이라 그런 건 잘 몰랐지만 영상이 퍼지고 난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학교에 가니 분위기가 확 달라져 있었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는데 학생들이 저를 보고 수군거리거나 심지어 미스터 리, 어제 유튜브에서 봤어요. 진짜 멋있었어요. 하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말을 걸어오기도 했습니다. 어깨를 툭 치며 지나가는 장난꾸러기 남학생도 있었고요. 교직원 휴게실에서도 제 이야기가 한창이었어요. 글쎄, 미스터리가 한국에서 수학 선생님이셨대? 어쩐지 포스가 남다르더라니. 미스터 해리스는 완전 제대로 임자 만난 거지. 이런 말들이 오갔습니다. 해리스 선생은 여전히 불편한 표정이었지만 저를 대놓고 무시하거나 조롱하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제 시선을 피하는 듯했죠.
가장 큰 변화는 아이들이 제게 수학 문제를 들고 찾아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한두 명이었는데 점점 그 수가 늘어났어요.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이면 제 주변으로 아이들이 몰려들었죠. 미스터 리, 이 문제 도저히 모르겠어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아주 잠깐만이라도 알려주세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영어가 유창하지 못한 제가 아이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을까? 괜히 나섰다가 망신만 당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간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는 아이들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서툰 영어로나마 최선을 다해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손짓 발짓을 섞어가며 설명하기도 했고 그림을 그려 보여주기도 했죠. 이 부분은 말이죠. 먼저 공식을 떠올리기 전에 개념부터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한국에서는 이걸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설명하곤 했죠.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파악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아이들은 제 설명에 귀를 기울였고 이해가 되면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오, 알겠어요. 고마워요, 미스터 리. 이해가 됐어요. 와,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그 순간 저는 관리인이 아닌 다시 선생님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가슴 벅찬 보람이 밀려왔죠. 수십 년간 느껴왔던 바로 그 감정이었습니다. 물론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챈들러 교장 선생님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교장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조금 무거웠습니다. 혹시 해리스 선생이 불만을 제기했거나 학부모 민원이라도 들어온 건 아닐까 걱정이 됐죠. 복도를 걸어가는데 몇몇 선생님들이 저를 보며 수군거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미스터 리, 요즘 학교에서 선생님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학생들이 선생님 덕분에 수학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요. 칭찬으로 시작했지만 이내 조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사실 일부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조금 있어서요. 정식 교사 자격이 없는 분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한 걱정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제 과거를 털어놓았습니다. 한국에서 평생 수학 교사로 일했고 아내 역시 교사였다는 사실까지요. 교장 선생님은 놀라워하시면서도 안심하는 눈치였습니다. 테이블 위로 몸을 살짝 기울이며 말씀하셨죠. 오, 그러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쩐지 연륜과 깊이가 느껴지더라고요. 걱정 마십시오, 미스터 리. 제가 잘 설명하겠습니다. 선생님처럼 훌륭한 교육 경험을 가지신 분이 우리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자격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장 선생님의 지지와 격려 덕분에 저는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청소부가 왜 가르치는 일에 나서느냐는 곱지 않은 시선이 존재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특히 몇몇 선생님들은 저를 볼 때마다 노골적으로 못마땅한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속이 상하기도 했지만 아이들의 빛나는 눈망울과 미스터리, 최고라고 외치던 목소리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진심은 통할 것이다. 방과 후 도서관 한쪽에서 아이들과 비공식적인 스터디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정식으로 프로그램을 만들고 수당도 지급하겠다고 제안하셨지만 저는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그저 아이들이 원할 때 자유롭게 와서 묻고 답하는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소문이 퍼지면서 모임은 금세 활기를 띠었죠. 스터디 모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였습니다. 유독 눈에 띄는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에밀리라는 이름의 여학생이었는데 다른 과목 성적은 좋은 편이지만 수학에 유독 어려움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달리 저를 탐탁지 않게 여기는 기색이 역력했죠. 제가 설명할 때면 팔짱을 끼고 회의적인 표정으로 쳐다보거나 질문을 해도 퉁명스럽게 됐어요 하고 대답하기 일쑤였습니다. 아마 청소하는 할아버지한테 뭘 배우겠어 하는 생각과 함께 수학 자체에 대한 좌절감이 뒤섞인 태도였겠죠. 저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에밀리에게 억지로 다가가려 하지 않고 다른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었죠. 즐겁게 문제를 풀고 웃음꽃을 피우는 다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에밀리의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다른 아이들은 이미 집으로 돌아가고 도서관에는 저와 에밀리만 남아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유난히 어려운 문제 앞에서 머리를 쥐어뜯으며 끙끙대고 있었어요. 문제집 위에는 지우개 가루가 하얗게 쌓여 있었죠. 저는 조용히 에밀리 옆으로 다가가 말했습니다. 에밀리, 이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은가 보구나. 혹시 내가 도와줄 부분이 있을까? 아니면 그냥 혼자 풀어보겠니? 에밀리는 잠시 망설이더니 마지못해 문제집을 제 쪽으로 밀었습니다. 저는 에밀리의 풀이 과정을 찬찬히 살펴보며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짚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전혀 다른 각도에서 문제에 접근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죠. 마치 막힌 길 대신 새로운 오솔길을 안내하듯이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단다. 수학은 하나의 길만 있는 게 아니거든. 때로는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더 쉽고 명확한 길이 있단다. 인생처럼 말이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아는 것부터 차근차근 연결해봐. 제 설명이 끝나자 에밀리는 한동안 말없이 문제와 제 풀이를 번갈아 보더니 마침내 고개를 들고 저를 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미스터 리. 진짜 이렇게 쉽게 이해된 건 처음이에요.
살짝 붉어진 얼굴에는 멋쩍음과 함께 분명한 안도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에밀리의 태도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수줍음은 많았지만 제게 먼저 다가와 질문하기도 하고 제가 설명할 때는 눈을 반짝이며 경청했습니다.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봄눈 녹듯 서서히 말이죠. 그 후 에밀리는 제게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습니다. 미스터 리, 저 수학 시험에서 처음으로 B+ 받았어요. 아이의 그 해맑은 미소는 제게 교사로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보람이자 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 대한 학교 내의 시선이 마냥 긍정적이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일부 교사들 사이에서는 제 활동을 탐탁지 않게 여기는 분위기도 감지되었죠. 그런데 뜻밖의 곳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나타났습니다. 미술을 가르치시는 모건 선생님이셨어요. 하루는 교직원 휴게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환한 미소로 제게 말을 건네셨습니다. 미스터 리, 안녕하세요. 선생님 덕분에 요즘 학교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어요. 특히 저희 반 아이들 몇몇이 선생님께 수학 배우고 나서부터 자신감이 부쩍 늘었더라고요. 예전에는 스케치할 때도 망설이는 모습이 역력했는데 요즘은 과감하게 선을 긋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걸 보면 제가 다 기분이 좋아요. 수학적 사고력이 창의력에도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저는 얼떨떨해서 감사하다는 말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모건 선생님은 다른 교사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종종 저를 칭찬하며 지지해 주셨습니다. 어떤 회의 자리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죠. 미스터 리 선생님은 정말 훌륭한 교육자세요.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얼마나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주시는지 몰라요. 단순히 지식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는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건 자격증이나 직함과는 다른 차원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히려 배워야 할 점이 많아요. 모건 선생님의 진심 어린 지지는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편견과 싸우는데 지쳐갈 때쯤 따뜻한 응원의 말 한마디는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느껴졌습니다. 예술가 특유의 열린 마음 덕분일까요? 그녀의 지지는 다른 교사들에게도 조금씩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듯했습니다. 저는 학교 관리인으로서 청소 외에도 자잘한 시설 관리 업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전구를 갈아 끼우거나 문고리가 헐거우면 조이는 정도의 일이었죠. 하루는 과학 실험실 근처 복도를 청소하고 있을 때였는데 실험실 안에서 작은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학생들이 실험 중에 사용하는 오래된 현미경 하나가 갑자기 작동을 멈춘 모양이었습니다. 과학 선생님인 월레스 선생이 진땀을 흘리며 기계를 살펴보고 있었지만 좀처럼 원인을 찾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수업은 중단되었고 학생들은 어쩔 줄 몰라 웅성거리고 있었죠. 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혹시 제가 좀 봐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월레스 선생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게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저는 현미경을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전원 연결 부위에 미세한 접촉 불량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서 학교 다닐 때 기술 가정 시간에 배운 어설픈 지식과 이런저런 기계를 만져본 경험이 도움이 되었죠. 주머니에 있던 작은 드라이버로 나사를 조이고 접점 부위를 깨끗하게 닦아낸 후 다시 연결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현미경 램프에 다시 불이 들어왔습니다. 와, 미스터 리, 어떻게 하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수업 망칠 뻔했는데 덕분에 살았어요. 월레스 선생과 학생들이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저는 그저 별거 아닙니다. 오래된 기계라 접촉이 좀 불량했던 것 같네요 라고 겸손하게 말했지만 속으로는 조금 뿌듯했습니다. 수학뿐만 아니라 제가 가진 작은 경험과 지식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이 일로 저는 수학 잘하는 관리인에 더해 만능 해결사 미스터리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답니다. 아이들은 복도에서 저를 보면 미스터 맥가이버라고 부르며 장난을 치기도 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해리스 선생의 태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는 여전히 무뚝뚝하고 까칠했지만 예전 같은 날선 적대감은 많이 누그러진 듯 보였습니다. 가끔 복도에서 마주치면 어색하게나마 먼저 인사를 건네기도 했고, 제가 아이들과 스터디 모임을 하고 있으면 멀찍이서 지켜보다가 조용히 사라지곤 했습니다. 그의 등에서 복잡한 감정이 읽히는 듯했습니다. 시간이 꽤 흐른 뒤였을 겁니다. 아마 학기 말이 가까워졌을 때였던 것 같아요. 스터디 모임이 끝나고 저 혼자 남아 뒷정리를 하고 있을 때 해리스 선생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헛기침을 한번 하고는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미스터 리, 저 실례가 안 된다면 아주 기본적인 개념인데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혹시 아주 잠깐만이라도 어떻게 접근하면 학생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지 조언을 좀 구할 수 있을까요? 그의 얼굴에는 자존심과 솔직함 사이에서 갈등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조금 놀랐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해리스 선생님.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요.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보시겠어요? 그날 우리는 한참 동안 수학 교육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미국 교과 과정과 수업 스타일에 대해 설명했고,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했죠. 서로의 방식은 달랐지만 아이들을 더 잘 가르치고 싶다는 열정만큼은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해리스 선생과 저는 복도에서 마주치면 어색한 인사 대신 가벼운 눈인사와 함께 수학 문제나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꽁꽁 얼어붙었던 그의 마음이 아주 조금씩, 정말 아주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는 증거겠죠. 언젠가는 그와 함께 아이들을 위한 더 좋은 교육 방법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 나눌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변화 속에서 저를 가장 든든하게 지지해준 것은 역시 가족이었습니다.
아내는 매일 제 이야기를 들어주며 자랑스럽다고 격려해 주었고 아들 내외도 제 덕분에 학교에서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아졌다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가끔 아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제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버지, 너무 무리하시는 건 아니에요? 연세도 있으신데 청소 일에 방과 후 아이들 가르치는 것까지 혹시 학교에서 누가 함부로 대하거나 그런 일은 없으시고요? 힘드시면 언제든 그만두셔도 괜찮아요. 그럴 때면 저는 아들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아들아, 걱정해줘서 고맙다. 하지만 아버지는 지금 정말 행복하단다. 내가 평생 해왔던 일을 이곳에서도 다시 할 수 있게 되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니? 아이들이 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내게는 가장 큰 기쁨이고 에너지란다. 그리고 걱정 마라. 내 아버지가 그렇게 약하지 않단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라. 집에 돌아와 세상 모르고 자는 손주 녀석의 포동포동한 볼에 입을 맞출 때면 저는 이곳 미국 땅에 와서 제가 있어야 할 또 다른 자리를 찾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해지곤 합니다. 비록 화려한 강단은 아니고 제 이름 앞에는 선생님이나 교수 같은 근사한 직함 대신 미스터리라는 소박한 호칭이 붙지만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일에 큰 자부심과 보람을 느낍니다. 아내는 가끔 제가 미국에 와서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농담을 건네기도 하죠. 어느덧 시간이 흘러 다시 봄이 찾아왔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학교에서는 학생 쇼케이스 행사가 열렸죠. 작년보다 더 크고 멋지게 꾸며진 미스터 리 클럽 부스에는 수학 문제를 풀며 웃고 떠드는 아이들의 활기찬 모습과 빼곡하게 적힌 감사 메시지들이 가득했습니다. 마치 작은 축제 같았어요. 미스터 리는 제 인생 최고의 수학 멘토예요. 할아버지 덕분에 수학 공포증 극복. 이제 수학이 제일 좋아요. 진짜예요. 저도 미스터 리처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삐뚤빼뚤하지만 진심이 담긴 글씨들을 읽으며 저는 또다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여전히 푸른 작업복 차림으로 그 곁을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달려와 제 팔에 매달리며 미스터 리, 저희 상 받았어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하고 자랑하기도 하고 학부모님들이 다가와 악수를 청하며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가 선생님 덕분에 완전히 달라졌어요. 수학뿐만 아니라 자신감도 많이 얻었습니다. 라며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평생 쌓아온 지식과 경험, 그리고 아이들을 향한 진심은 국경을 넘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심지어 관리인이라는 직업의 편견까지 넘어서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을요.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이는 직함이나 자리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으로 소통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것을 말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가 평생을 추구했던 교육의 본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워싱턴 고등학교 복도를 쓸고 닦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복도를 오가는 아이들과 눈을 맞추고 인사를 나누는 것은 이제 제게 익숙하고 즐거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과 후에는 도서관 한쪽에서 아이들과 함께 수학 문제를 풀며 웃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곳이 바로 제가 남은 인생을 바쳐야 할 새로운 교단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지금 자신의 자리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해 좌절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 이야기를 통해 작은 위로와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가진 경험과 지혜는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모습으로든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디 당신의 삶에도 늘 따뜻한 봄날 같은 희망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조용히 걸레를 들고 교실 복도를 걷습니다. 그 길 위엔 선생님이라는 이름이 아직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정호 씨의 사연 잘 보셨나요? 평생을 교단에서 수학을 가르치다 은퇴한 후 낯선 땅 미국에서 청소부로 다시 일하게 된 한 남자. 하지만 선생님이라는 이름은 그가 걸레를 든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분필 하나로 교실의 공기를 바꾸고 진심 하나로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이정호 씨는 말합니다. 중요한 건 직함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경험과 진심이 누군가에게 닿는 그 순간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청소부라고 불렀지만 아이들은 그를 진짜 선생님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를 통해 교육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깊고 아름다운 것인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교실 복도를 걷고 있을 이정호 씨처럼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빛을 내고 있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별한 한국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스페셜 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